최근 우크라이나를 둘러싼 미국과 러시아 간 갈등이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습니다. 2021년 말부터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접경 지역에 군사력을 증강하면서 침공 가능성에 대한 우려가 커지자 미국이 직접 경고장을 보내 긴장을 고조시켰습니다. 이번 갈등은 우크라이나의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 가입 추진에서 촉발되었습니다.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지난 1월 19일 나토 사무총장과의 통화 사실을 공개하며 올해 6월 나토 정상회의 참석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러시아는 이에 나토의 동진과 구소련 국가 내 군사기지 건설 및 군사행동 중단을 골자로 하는 미 나토 안보조약 체결을 요청하고 나섰습니다. 그러나 미국은 우크라이나의 주권과 영토 보존에 대한 지지 의사를 밝히며 러시아의 요구사항에 대해서는 군사훈련 제한 및 중거리 핵전력 조약 INF 복원 등의 대안을 제시했습니다. 나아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할 경우 전방위적인 경제 제재로 맞대응하겠다고 밝혔고 EU도 이에 공조하겠다는 의사를 전했습니다. 이 가운데 2021년 9월 완공된 이후 승인 절차만을 남겨두고 있는 노드스트림2 사업의 향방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노드스트림2는 러시아와 독일을 직접 연결하는 가스관으로 유럽 내 러시아산 천연가스 공급량을 확대하고자 2015년부터 추진된 사업입니다. 러시아산 가스를 독일로 공급하는 과정에서 기존 우크라이나 노선을 우회 혹은 배제하기 때문에 노드스트림2는 태생적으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 갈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우크라이나 문제 해결에 있어 이 사업을 지렛대 역할로 활용하려는 계획이며 독일 역시 노드스트림2의 승인 절차를 잠정 중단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미국 내 관련 사안에 대한 유보적인 입장도 있습니다. 지난 1월 13일 미 상원에서 노드스트림2 제재 법안이 부결되었는데 미국이 독일과의 관계 악화를 우려해 제재에 신중한 행보를 보이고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노드스트림2 사업의 주요 당사국인 독일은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시 사업 중단 가능성을 시사하면서도 대러가스 의존도가 높은 현실적인 문제를 고려해야 하는 딜레마에 직면해 있습니다. 향후 우크라이나 위기가 심화될 경우 노드스트림2 사업 중단에 대한 압력은 증가할 것으로 보이며 유럽 에너지 시장 불안정과 가스 공급 리스크 등 부정적인 파급 효과 역시 내재한 만큼 각국의 신중한 접근이 예상됩니다.